나 이번에 건강검진 받았는데 고혈압이래. 약을 먹어야 한다는데 이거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너도? 나도 작년에 콜레스테롤이 좀 높다면서 약 먹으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거 먹어야 하는지 걱정되더라. 뭔가 너무 쉽게 약을 주는 것 같아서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건강검진만 받으면 이런저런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오히려 그 뒤로 더 불안해지더라고.
건강검진 받으면 당연히 건강을 챙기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혹시 건강검진이 오히려 여러분의 불안감을 키우고 건강을 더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은 들어보셨나요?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검진 결과에서 혈압이 높다거나 콜레스테롤이 조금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걱정이 시작됩니다. 이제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혹시 큰 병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라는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오죠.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오히려 병을 키우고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검진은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승재 씨는 오십오 세로 매번 건강이 걱정될 때마다 병원을 찾는 사람입니다. 특히 머리가 아플 때면 뇌에 문제가 있을까 봐 불안해하며 엠알아이 검사를 반복적으로 받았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도 머리가 자꾸 아파서 뇌 이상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뇌종양 같은 거면 어떡하죠?
승재 씨, 지난번에도 엠알아이를 찍었고 결과는 정상이었어요. 이번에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엠알아이 한 번 더 찍는 게 낫지 않을까요?
물론 걱정되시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받는 엠알아이 검사는 방사선 노출이 누적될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에도 불구하고 승재 씨는 마음 한구석의 불안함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검사가 오히려 그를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방사선 검사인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는 중요한 진단 도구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반복하면 방사선 노출로 인해 장기적으로 암 발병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씨티 스캔만으로도 뇌종양이나 백혈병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과도한 검사는 오히려 암 발병 가능성을 높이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겠지요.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검사인지 말입니다.
사십오 세 여진 씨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주기적으로 받는 건강검진도 꼼꼼하게 챙겨왔죠. 그러던 어느 날, 이번 검진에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궁에 혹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악성은 아니지만 근종이 조금 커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수술이요? 특별히 불편한 것도 없고 통증도 없는데 꼭 해야 하나요?
지금은 증상이 없지만 혹이 커질 수 있어서 미리 제거하는 것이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더 커지면 수술이 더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여진 씨는 마음이 답답해졌습니다. 수술에 대한 불안감에 잠을 설칠 정도였습니다. 자궁에 생긴 혹이 낯설게만 느껴졌고, 그로 인해 여러 가지 생각이 그녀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설명에도 여진 씨는 여전히 망설여졌습니다. 주변에서 수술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수술 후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혹이 없었던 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진 씨는 수술이 꼭 필요한 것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검진에서 발견된 자궁근종은 대부분 양성이고 증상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여성들이 수술 권유를 받으면 불안감에 의해 수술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자궁근종으로 인한 자궁절제술 비율이 다른 나라보다 높으며 그중 일부는 수술이 불필요했던 사례였습니다. 수술 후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경험담도 많습니다. 자궁근종은 크기나 위치에 따라 충분히 비수술적 치료나 관찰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불안에 휩쓸리기보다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십삼 세 미희 씨도 검진에서 자궁근종이 발견되어 자궁절제술을 권유받았습니다. 불안에 휩싸인 미희 씨는 의사의 권유대로 수술을 진행했지만 수술 후 몸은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미희 씨는 후유증으로 인해 장기간 회복 과정에 어려움을 겪으며 정말 수술이 필요했을까라는 후회에 휩싸였습니다. 최근 한국의학연구 자료에 따르면 자궁근종으로 자궁절제술을 받은 여성 중 약 이십 퍼센트는 실제로 비수술적 치료가 가능했던 사례였다고 합니다. 자궁근종이 무조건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궁근종의 크기나 위치, 증상에 따라 충분히 추적 관찰하거나 약물 치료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불안감에 의한 조기 치료가 오히려 큰 부담을 안길 수 있습니다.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비수술적 치료 방법을 고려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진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도구이지만 이후의 선택은 충분한 정보와 신중한 판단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겠습니다. 특히 팔십 세 이후의 건강검진은 오히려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 씨티, 엠알아이 같은 고위험 검사는 고령자에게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장 내시경의 경우 대장벽이 얇아지면서 천공의 위험이 커지고 지나친 방사선 노출은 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령자들이 이러한 검진으로 인해 오히려 큰 고통을 겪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팔십오 세의 어르신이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다가 장이 터지는 사고를 겪은 가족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 가족은 건강을 챙기기 위해 한 검사였지만 결국 검진 후 어르신의 건강이 악화된 것을 보며 가족들은 큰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괜히 검진을 받게 했다는 생각과 후회가 머릿속을 맴돌았죠. 이처럼 나이가 들어서 받는 검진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현실을 직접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의 고령자에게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이지 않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고령자일수록 검진 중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높고 설령 병을 발견하더라도 치료나 수술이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수술을 해도 회복 속도가 느리고 장기적으로는 부작용이 더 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굳이 검진을 통해 이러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많은 의사들이 칠십오 세 이상, 특히 팔십오 세 이후에는 대규모 검진을 피하고 증상을 중심으로 한 관리에 집중할 것을 권장합니다. 검진이 무조건적으로 건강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고령자의 경우 불필요한 검진이 심리적인 불안감을 증가시키고 몸의 회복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증상이 있거나 몸의 불편함이 느껴질 때 필요한 치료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특히 팔십 세가 넘은 고령자의 경우 검진을 통해 발견된 병도 실제로 치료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암이 발견되더라도 고령자의 경우 수술이나 항암 치료는 오히려 몸을 더 약하게 만들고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수술이나 치료의 문제가 아니라 그로 인해 발생하는 후유증과 심리적 고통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불필요한 검진을 줄이고 몸 상태에 맞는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에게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일상 속에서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높이느냐입니다. 무조건적인 검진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건강관리와 편안한 마음가짐이 필수적입니다. 건강검진이 건강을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나치게 의존할 경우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역효과가 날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는 건강검진을 맹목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이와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불필요한 검사를 피하고 자연스러운 몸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검진이 아닌 스스로의 생활 습관과 건강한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사실 건강검진의 결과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검진 결과가 나쁘게 나올 때 우리는 때때로 과도하게 불안해하고 그 불안감이 오히려 우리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불안을 덜어내고 더 건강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건강검진을 받은 후 어떤 결과를 듣든 중요한 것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검진 결과를 듣고 불안해하거나 걱정을 하기 시작하죠. 이런 경험 아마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물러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몸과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이죠. 이번엔 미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미희 씨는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했고 매일매일 약을 먹어야 한다는 사실에 스트레스를 받았죠. 검진 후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는 기분이 들었고 매일 혈압을 확인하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미희 씨는 병원에서 긍정적인 사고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배웠습니다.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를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자라는 말을 듣고 조금씩 생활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죠.
약을 먹는 대신 평소 즐기던 산책을 조금 더 자주 하기로 했고 매일 아침마다 오 분씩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미희 씨는 하루하루 몸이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불안감이 줄어들고 심리적 안정감이 돌아오면서 몸도 조금씩 좋아졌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 자체로 그녀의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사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마음 상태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미국 심리학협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불안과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심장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더 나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일상 속에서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오늘 나는 건강하고 내 몸은 나를 지키고 있다고 말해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하루 중 잠시라도 나만의 시간을 가지며 심호흡을 해보세요. 긴 호흡을 통해 몸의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내 몸이 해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우리가 가진 건강에 대한 감사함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더욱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걱정과 불안보다는 긍정적인 생각과 건강한 마음으로 우리의 몸을 돌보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내 몸이 나를 어떻게 지키고 있는지에 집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의 두 얼굴이라는 책을 쓴 마스모토 미스마사 씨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지나친 건강관리가 오히려 불안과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나이를 먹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노화 현상을 병으로 여기고 이를 피하려고 하다 보면 우리는 건강검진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피부가 늙고 머리카락이 빠지며 시력과 청력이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병으로 여기지 말고 세월과 싸우기보다는 세월을 받아들이고 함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모르는 게 약이라는 속담처럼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않는 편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몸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검진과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생활 습관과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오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지나친 불안감에 휩싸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야기한 주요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검진의 이면을 이해해야 합니다. 건강검진이 당연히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오히려 불필요한 걱정과 불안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검사 결과로 약을 복용해야 한다거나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할 때 그 필요성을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과도한 검사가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씨티, 엠알아이 같은 방사선 검사는 장기적으로 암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검사가 중요한 도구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자주 받는 것은 우리 건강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수술과 치료를 피해야 합니다. 건강검진에서 발견된 것이 모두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자궁근종과 같은 경우 수술이 불필요한 경우가 많고 오히려 후유증으로 몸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충분한 상담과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넷째, 팔십 세 이후의 건강검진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팔십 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대규모 검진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이나 씨티 같은 검사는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치료가 필요해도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나이대에는 검진보다는 몸 상태에 맞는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건강을 지킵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내 몸이 어떻게 나를 지키고 있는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가 면역력을 강화하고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검진에 의존하기보다 나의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관리와 마음가짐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구독자 여러분께 건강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또한 건강검진뿐만 아니라 건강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잘될라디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될 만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늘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